마하나임 중고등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더운 날씨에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코로나로 인해 만나지는 못하지만 온라인 예배를 경건한 마음으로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리와 마음을 정돈하시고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친 바다 바라볼 때 큰 두려움에 나 잠기고 모든 소망 사라지네. 나의 맘 무너져 내리고 거센 폭풍 가운데 주 사랑이 들리니 나의 작은 발걸음 주를 향해 내딛네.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띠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깊은 곳에 나아가 내 발을 띠네. 할렐루 할렐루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비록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신령과 진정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두가 코로나로 인해 모이기도 서로 친목하기도 어렵지만 항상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방학 기간에도 모두의 건강과 믿음을 지켜주시고 알차게 보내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붙잡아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광고 먼저 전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 4단계 8월 8일까지는 온라인 예배가 지속됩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 단계가 4단계를 계속해서 유지 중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대면 예배는 불가능하고요. 온라인 예배로 전환해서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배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배가 온라인으로 대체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8월은 반별 헌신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중1반이 또 다음 주는 중2반이 순서를 맡아서 함께 예배를 만들어 갑니다. 오늘 예배는 특별히 중1반이 예배의 모든 순서들을 담당해 주었습니다. 사도신경부터 주기도문까지. 날씨도 더운데 모든 친구들이 함께 참여해줘서 굉장히 감동적이었는데요. 8월 달에는 우리 모두가 반별로 함께 예배를 공교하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지난 2주 동안 큐티 미션을 성실하게 수행한 친구들을 시상하겠습니다. 8월에도 묵상은 계속되어야만 하겠죠. 특별히 7, 8월은 큐티의 달로 정하고 우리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7월 한 달을 말씀과 함께 잘 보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잘 참여해 주시고요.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견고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봉독은 장주의 학생이 해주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사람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로 알려져 있죠. 물론 이 키가 크다거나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거나 뭐 그런 의미에서 크다는 것은 아닐 거예요. 이 평가가 의미 있고 믿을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평가를 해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함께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이지만 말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이 사람 중에서 적어도 이 구약의 세계관으로 평가해 볼 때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은 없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요한의 질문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질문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가 감옥에 잡혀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 요한은 직언을 서슴지 않았던 사람으로 유명해요. 그만큼 성격이 매우 이 대쪽 같은 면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에게 직언을 했다가 이 감옥에 갇히게 돼요. 요한은 감옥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한 소식을 간간히 듣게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자신이 기대했던 메시아상, 그러니까 그가 기대했던 메시아적 인물인지를 의심하게 됩니다. 아마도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상과 조금 다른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는 제자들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 돼요. 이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이 표현은 구약 성경이 예언한 메시아가 당신이 맞나요? 이런 표현입니다. 아마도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상과 예수님의 행적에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제 생각에 아마도 이 손에 키를 들고 알곡은 모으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을 겁니다. 그야말로 이 심판주로 오시는 메시아상이 바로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였을 겁니다. 실제로 그가 예언했던 말씀 하나 읽어보지요. 누가복음 3장 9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여러분, 여기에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라고 하는 표현은 긴박성을 나타내요. 나무꾼이 나무를 도끼로 이렇게 딱 찍을 때 한 번 대보는 것, 그것이 나무 뿌리에 놓였다라고 하는 이 표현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딱 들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엔 찍을 거니까. 그러면 나무는 잘려 나가겠죠. 이러한 예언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어요. 그러니 그가 기대했던 메시아상이 어떨지 우리는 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심판의 메시아를 기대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계속 보여주시는 행보는요, 그런 요한의 기대와는 조금 달랐어요. 누가복음을 계속 읽어보면 예수님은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고 또 자신을 따르게 하는 사역을 진행하셨습니다. 아마도 요한의 입장에서는 의문이 들었겠지요. 그래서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묻게 됩니다. 당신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 이 메시아가 확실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21절입니다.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마침 그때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의 제자들이 그런 질문을 할 때 마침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거 뭐 운이 아주 좋게 마침 그런 일이 있었다는 의미일까요? 공교하게 마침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일상이 그런 일들로 가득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그들이 어느 때에 왔더라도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을 보았을 겁니다. 매일같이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 고통에 신음하는 사람, 악귀 들린 사람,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사역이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었습니다. 여러분, 매일 예수님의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어쩌면 우리가 잘 이해하거나 공감하지 못하는 부분인지도 몰라요. 요한은 그런 일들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해이해진 이스라엘의 심판주를 기대했을 겁니다. 즉, 요한에게 있어서 이스라엘을 가장 확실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메시아상은 이 불심판을 내려줄 그런 존재였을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 직언을 통해서 감옥에 갇힌 요한 자신이 여전히 감옥에 있다는 사실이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일이 아니었을까요? 나는 옳은 말을 했고 부당한 처우를 받았습니다. 심판주이신 메시아는 반드시 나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의롭기 때문이지요. 나는 감옥에 있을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주변에 아프고 힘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신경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구약의 한 구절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대답은요, 추론을 요구하게 돼요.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내가 메시아야, 네가 원하는 그 메시아가 내가 맞아 라고 답변하지 않으시죠. 다만 성경 구절을 몇 개 인용하십니다. 내가 하는 일들은 이런 일들이야. 이 본문은요, 한 본문이 아니고 여러 구약의 본문들을 인용한 겁니다. 이 인용구들이 의미하는 것은 이것이에요. 내가 메시아가 맞는데 네가 기대하는 메시아는 아닐지도 모르겠어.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당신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무엇보다도 나를 신원해주는 그런 메시아, 아니면 나에게 만족을 주는 그런 메시아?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라는 메시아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까? 예, 우리에게 믿기만 하면 천국을 뿅 하고 내려주는, 우리가 기도만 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는 그런 마법사의 요술램프와 같은 그런 존재가 우리가 기대하는 메시아는 아닐까? 여러분, 요한이에요. 사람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평가받았던 바로 그 요한입니다. 그가 기대하고 갈망했던 메시아. 그러나 그는 지금 예수님의 모습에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가 확실합니까? 여러분, 요한이라면 달라야 했어요. 요한은 예수님을 가장 잘 이해해야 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으로 소개가 됩니다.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선이해가 필요했던 인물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나 그 요한은 이렇게 의심하고 있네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물며 우리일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해야 했던 요한도 예수님을 이렇게 의심하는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날마다 얼마나 많은 의심을 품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같은 순간들도 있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 과연 정말 하나님은 계시는 걸까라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 순간들에 우리는 늘 메시아를 의심하게 됩니다. 바로 이 요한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메시아를 갈망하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마지막 말씀을 주시는지도 모릅니다. 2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누구든지 그 누구라고 하더라도 나 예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실족이라고 하는 단어는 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누구든지라고 표현하잖아요. 과연 사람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이든 아니면 그것이 아니든 제 아무리 요한이라고 할지라도 나 때문에 실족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뜻이겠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들이 그리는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돌보시는 메시아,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는 존재하면 안 되는 그런 메시아상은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성경이 고백하는 그 예수님은 나를 넘어지게 하는 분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믿음의 주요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입니까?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 옛날 시대에 예수님의 메시아상을 인정하지 않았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철저히 자기중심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요한이 그랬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요한에게도 이 실족의 가능성이 존재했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이상과 성경의 메시아의 모습이 좀 다르더라도 우리 흔들리지 맙시다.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깊이 묵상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나만을 위한 메시아상을 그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를 위해서만 존재하는 예수님의 모습, 그러나 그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참된 메시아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기대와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마주할 때 실망하기보다는 보다 큰 뜻을 이해하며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돌아오는 한 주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승리하는 마하나임 중고등부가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네, 오늘은 사도신경부터 주기도문까지 중일반의 헌신이 매우 돋보이는 그런 예배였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함께 참여해주신 모든 중일반 친구들에게 축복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이벤트 영상을 준비해야겠죠. 예, 여기는 제가 일하는 공간인데요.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서 놀라셨죠. 여러분 댓글로 출첵을 남기실 때 여러분들의 고백을 한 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땡땡땡이다. 그래서 이제 이 땡땡땡을 좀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믿는 메시아상은 어떤 분인가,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마음으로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한 주도요, 이렇게 큐티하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말씀으로 채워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운 날이 계속되고 있는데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우리는 다시 만나겠습니다. 빠요.